그리고 오색 인종, 오색 인종을 구별하고 계신데 다섯 어, 인종별 특징. 자, 육 대주 전체 인구는 십오억 명이고 멜라네시아인, 오스트레일리아, 아메리칸, 남북 아메리카, 이디오피아인, 이디오피아는 아프리카, Caucasian, 구라파주, 몽골리아는 아시아주. 마지막에 주목할 것은 아시아를 아까 아담이 어, 있었던 곳이라고 하셨죠. 어, 숫자가 가장 많은데 대한민국, 청국, 일본이 다 몽골리안이다. 아시아에 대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어, 어, 이승만 대통령은 음, 그 당시 정말 밑바닥, 전 세계 밑바닥인 우리나라를 굉장히 사랑하셨고 그냥 그 사랑이 녹아있는 모든 대목들이 이제 느껴지시면 좋겠습니다. 음, 쉬운 내용이지만 그리고 어, 중간에 보시면 다 이 모든 민족들은 어, 오대양 육대주가 나뉘었지만 다 한 하나님의 자손들이니 그 누구인들 동포가 아니겠는가. 인류애가 드러나 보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 어, 대한만 보더라도 한 근본의 혈족이고 다 한 나라 신민이지만 고을마다 달라서 우리나라가 각각 갈려졌죠. 지금도 그렇듯이. 이는 왜 그러느냐? 세상이 열리지 못하여 서로 왕래 교섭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음. 갇혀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당시에 다른 나라로부터 갇혀 있었고 우리나라 자체에서도 갇혀 있었다. 그냥 끼리끼리 노는, 아시죠? 지역문화 이런 게 그, 그 당시에는 더 심했겠죠. 스마트폰도 없었으니까 뭐 언론도 없고. 자, 그러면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다른데 사람의 지혜가 보고 듣는 것 외에는 미치지 못하고 태산도 넘을 수 없고, 그런데 이렇게 계속 그런데 열려가고 있죠. 전 세계는 지금 열려가고 있고 우리는 개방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귀 닫고 눈 닫고 혼자 처박혀서 이것을 거부하고만 있으면 되겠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하시는 거고, 이 열려가는 세상에서 홀로 어둡고자 해도 혼자 미개하게 있고자 내가 그냥 닫고 있으려고 해도 동터오는 햇빛이 비추지 않을 곳이 없을 것이다. 이런 걸 예견하신 거죠. 왜냐하면 미국, 이걸, 이걸 어떻게 아셨을까요? 감옥에서. 네. 자, 어리석다고 하십니다.